다이아는 어디? 바로 하드다이아. 서버 어디에 있든 입만 벌리고 있으면 다이아 바로 들어갑니다. 소량이어도 개꿀, 대량이면 더 개꿀. 빠른 응답과 친절함까지 겸비한 하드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백범입니다. 다들 오림의 흔적 꾸준히들 하고 계십니까? 자, 오늘이 이거 3단계 도전한 날이잖아요? 그런데 하드모드 1단계에서부터 클리어를 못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내가 오림이고 오림이 나인 그런 모라일체의 경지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예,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오림의 흔적 강의는 끝내버릴게요. 내가 누구냐? 1타 강사 백범 아니겠습니까? 제가 저번부터 강조했던 메타가 있죠. 예, 강공 메타. 여전히 강공 메타인데 조금 달라졌어요. 어떻게 달라졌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무조건 깰 수밖에 없어. 못 깨면 그냥 꽈추 떼야 돼요. 아시겠죠? 자, 바로 가자고. 자, 오림의 흔적 너무 쉽다. 이렇게만 보고 따라하시면 된다. 캐릭터는 아무거나 하세요. 이미 제가 메타를 짜려고 부캐들 있잖아. 오늘 하드모드 3단계 부캐 전부 다 깼습니다. 예. 실패를 한 적이 없어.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영상을 켰죠. 여기서 아무거나 해도 돼. 저는 어스제일 가겠습니다. 예. 개인적으로 서머는 별로 안 좋아해요. 뭔가 서먼이 저랑 4대가 안 맞더라고. 자, 또 나왔네요. 야, 뭐야. 뭐 서먼 4대가 안 맞다니까 왜 자꾸 나와. 아, 범탄골렘도 나왔네, 이씨. 아, 근데 이거 폭탄골렘 이거 리뉴얼돼서 괜찮아졌다고 했거든? 한번 가볼까? 서먼은 별로니까. 오케이. 폭탄골렘 믿고 가겠습니다. 자, 범탄골렘 좀 빨리빨리 나와라. 안 나온다고? 야, 이제 나오네. 개 구데기네. 범탄골렘. 죽어, 새끼야. 왜 이렇게 늦게 죽어. 여기서 에볼 갈게요. 아니, 저 범탄골렘 괜히 뽑은 것 같은데. 이 새끼 봐봐. 그래, 그렇지. 많은 데로 가서 죽으란 말이야, 이 자식아. 여기서 죽지 말고. 그렇지, 가, 가. 일단은 빠검도 괜찮은. 빠검 찍을까? 빠검? 아이스? 아이스 한번 가보자. 지 혼자 죽어버리네. 이 삐꾸 같은 놈은, 이씨. 야, 나 폭탄골렘 괜히 찍은 것 같은데. 이거. 야, 잣된 것 같은데. 자, 뱀파 가겠습니다. 좀 죽어라, 새끼야. 니가 죽어야 내가 살아. 아, 왜 자꾸 여기서 태어나는 거야? 그 죽어, 새끼야. 그렇죠. 범탄골렘 드디어 한몫했네요. 자, 여기서 야, 범탄골렘 큰일 났다. 에볼 찍자 그냥. <laughs> 야, 큰일 났는데? 저 스킬은 상상도 못했는데? 오늘까지 계속 하면서 모든 캐릭에서 폭탄골렘을 한 번도 안 찍었거든. 저번 시즌 때 완전 개 재수없었잖아요. 어? <laughs> 폭탄골렘 찍어가지고. 아, 근데 하필 그게 또 나오냐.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앱솔을 찍고 갈 텐데 아니에요. 일단은 아직 레벨 9잖아. 그리고 8분이잖아. 어스젤입니다. 무조건 공격 찍어야 돼, 일단. 자, 일단 공격 찍어. 나만 따라하세요. 못 깰 수가 없어. 야, 갖다 박아라. 그치? 잘했다, 골렘아. 아, 불안해 죽겠네. 저 범탄이 때문에. 범탄아 죽어! 범탄아 죽어! <laughs> 하나 죽였네, 저거. <laughs> 미쳐버리겠네. 자, 어스젤 갑니다. 아, 딜이 <laughs> 상당히 안 좋은데? 아까 부캐들 할 때 이 느낌이 아니었는데? 야, 큰일 났다, 씨. 아이씨, 큰일 났는데? 자, 뱀파 가겠습니다. 아, 이거 교묘하게 편집을 해야 되겠다. 그렇지, 그렇지. 빨리빨리 죽여, 빨리빨리. 자, 여기서 뱀파 가겠습니다. 아, 깨야 되는데. 이거 못 깨면 망신인데.
자, 여기서는 에볼 찍겠습니다. 야, 범탄이 버려 이 새끼 이거. 불안해서 잘 못 찍겠어 나. 이제 아직 7분 여유 있어요. 앱솔 아직 안 찍어도 됩니다. 저만 보고 따라 하세요. 봐봐, 다 죽어나가잖아 지금. 예? 강공 메타가 미래다. 요렇게 요렇게로 빠져나가면 되죠. 예, 이게 스킬이다. 그리고 제 주력 스킬 가지고 있는 거 아시잖아. 제로의 영역. 그거 하면 다 빠져나가요. 여기서 아직 쓸 필요 없죠. 그쵸. 자, 어셀 에볼 한번 가볼까? 에볼. 아, 근데 슬슬 불안한데? 이제 UT를 <laughs> 나올 때 된 것 같은데? 어? 자신만만하다 또 뒤질 것 같은데 저처럼. 괜찮아 괜찮아. 아, 역시 강공 메타다. 그냥 죽어버린다. 넌 내 옆에서 뭐하냐 이 새끼야. 가다 박아야지. 어우, 문제야 새끼 저거. 방금 봤어? 한 마리 죽이는. 아우, 박어 새끼야 박어. 어우, 짐덩어리를 갖고 왔네. 짐덩어리를 갖고 왔어. 그치. 야, 이거 큰일 났다. <laughs> 야, 여기서 야, 이런 게 나온다고? 아이씨. 일단 대시 갈게요. 아, 얘 에반데. 이번 내 강공 메타를 완성시켜줄 util이 뭐냐면 데미지 증가예요. 데미지 증가. 데미지 증가를 무조건 찍어야 되거든. 근데 뭐 개쓸데가 없는 게 나오네요. 롤러스케이트 오지게 타고 있네 이거. 하지만 깬다. 아, 이거 약간 뭐야, 수정됐네. 갑자기 빨라지네. 어? 대시하고 나서 조금 빨라지네. 그죠? 아직은 잘 잡고 있어요 지금. 아직은 잘 잡고 있어. 역시 강공이 미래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뭐 초장부터 고바디, 앱솔 이런 거 챙기지 마세요. 그런 거 하수 나는 거니까. 자, 어스엘 가겠습니다. 그 뭐 고바디, 앱솔 이렇게 챙기는 거는 그 겁쟁이들, 아랫도리, 막 고급템, 일반템, 그 정도 클래스 애들이나 초반에 막 앱솔 챙기는 거고, 저같이 신화 달고 있는 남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직도 없잖아. 돌았죠? 이게 클래스다. 지금도 잘 죽고 있잖아 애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쫄지 말고 일단은 공격만 챙기세요. 데미지 증가까지 챙기면 더 좋아. 자, 어스젤 가겠습니다. 레벨 4니까 5 만들어야지. 댐증 나와라! 오, 스파이더웨 개꿀. 바로 5단계 챙겨버리죠. 이거 못 깰 수가 없네. 어? 야, 이거는 뒷짐지고 있는 우리 할머니도 깨겠다 이거. 자, 뭐 찍을까? 그치, 데미지 증가 바로 가겠습니다. 데미지 증가 무조건 찍어야 돼. 허여허여허여. 대시도 나쁘지 않네요. 대시 괜찮네. 어? 어야야야, 그쵸 그쵸. 대시 괜찮네. 아까 강공 메타 해가지고 보스를 다 잡긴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딜이 안 나오네. 좀 몹이 쌓이네. 보스 못 잡을 것 같은데. 지금 스킬을 하나 더 레벨 5를 만들면 좋겠는데, 아이고 몹이 많은데 이거 큰일 났는데. 아까 이런 느낌 아니었거든. 저리 가, 새끼야. 아이, 너무 좋다. 자, 여기서 뱀파? 에볼? 에볼 가보자. 에볼. 에볼 갈게요. 그치 그치. 데미지 증가 바로 가고요. 그 다음에 증가. 야, 앱솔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일단 가. 강공 메타니까. 예, 보여드릴게요. 자, 완벽한 강공 메타네요. 돌았죠? 앱솔이랑 고바디 없어도 하드 모드 깨는 걸 보여드릴게요. 근데 솔직히 앱솔 아니면 고바디 하나 찍으려고 그랬거든? 근데 안 나오네. 이거 큰일 났네.
베릭스 일로 와 이 자식아. 딜로 다 찍어 눌러발라니까 그냥. 이 새끼들. 야, 비켜 이 새끼들. 야, 이 범탄 이 새끼. 아유 진짜. 야, 이건 죽어도 찍지 마세요. 저 폭탄 골렘 새끼 저거. 어? 리뉴얼 해줬다며. 아니 누가 카톡방에서 좋아졌다 그랬거든. 누구냐? 누가 말했냐 저거. 찾아낸다 내가 진짜. 이씨. 어? 내 실력 아니었으면 벌써 죽었어 저거 뽑아가지고. 자, 여기서 뱀파 4단계 바로 갈게요. 자, 1분 남았네요. 무난하게 깨겠죠? 야야 비켜 이 새끼야. 야, 방심했다 죽을 뻔했네요. 어? 하지만 쉽다. 강공 메타가 진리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어? 자, 여기서 데미지가 바로 갈게요. 고바디 안 찍습니다. 다 찍어 눌러버릴게요 딜로. 예. 방금 뭐였냐? 와리가리 지려버렸네. 야, 몸이 근데 많은데? <laughs> 비켜 새끼야. 그쵸? 데미지가 세니까 그냥 다 뚫어버린다. 예, 모든 걸 다 뚫어버린 남자. 예, 뚫어뻥 백범입니다. 시원시원하게 이번에 전변도 뚫어버리겠네. 야, 뭐, 야, 대시 찍어볼까? 가자. 비켜 새끼. 저 잠깐만 비켜 새끼. 저 제로예요. 야, 새끼야. 어이, 죽을 뻔했네요. 아니, 쇼였어, 쇼. 긴장감을 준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3초, 2초, 1초. 쉽다. 박수 짝짝짝. 응? 강공 메타 무조건 하세요. 야, 다 끝났는데 디스 새끼야. 어? 아, 근데 보스는 못 잡았네. 자, 보셨죠? 공격만 오지게 찍으면 돼. 공격 오지게 찍고, 하지만 폭탄 골렘 찍지 말고. 그리고 데미지 증가 챙기고, 그리고 나머지 util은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거. 여지껏 이 강공 메타로 이 백범이는 실패한 적이 단 한 번이 없다. 승률 100%다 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기분 좋게 오늘도 오림의 흔적 깼으니까 어제 끝내지 못한 어디 가서 이 백조 새끼 이거 <laughs> 이거 뚫어야죠. 오늘 그 뭐야 거무에서 하나 먹어왔거든요. 수호석. 야, 두 개 중에 하나인데 안 나오겠냐고. 확률 50%인데 첫 번째 거 맨 마지막, 두 번째 거 맨 마지막, 세 번째 거도 맨 마지막이라고? 말이 안 되지 이거는. 확률이 그럴 수가 없어요. 사람 새끼라면 이 새끼들아 넣어줘라. 자, 여러분들 이 백조 새끼가 부리가 지금 여기 있잖아. 그래서 이 백조가 말하는 거는 여기를 클릭하라는 거야. 우리한테 힌트를 주고 있는 거거든요. 1번을. 백범아 여기 1번이야 이러면서 말하고 있는 거야 얘가 부리로. 근데 여기서 속으면 안 돼. 4번입니다. 이게 NC의 계략이에요. 이 쌍놈의 새끼들. 자, 바로 4번 갈게요. NC와 거꾸로 가는 남자 백범 보여드리겠습니다. 수호성이 나고 내가 수호성이. 그럼 모랄제 성우 새끼야. 그쵸? 야, 이 백범이 폼 올랐다. 어? 물방일. 이거디 이거디. 자, 물 들어왔을 때 노 저어야 되거든요. 자, 부캐도 가볼게요. 수호석 10개야, 10개. 개 많습니다. 크리스터 뚫어버려가지고 여기까지 이거 성공해보자고. 크리티컬 샷. 자, 갑니다. P30은 바로 가죠. 아까 본캐가 4번 해가지고 성공했잖아. 이거 3번입니다. 안 나올 수가 없어요. 바로 성공세 아이. 아, 너무 조급했나요? 자, 그러면 여기 사람의 심리가 1번으로 가게 되어 있거든요.
이거 2번입니다. 예, 심리에 넘어가지 마세요. 수호성은 뭐다? 심리전이다! 아이! 자, 봐봐. 야, 이번에 독수리네, 이놈 새끼. 독수리가 부리를 또 여기를 가리키고 있죠. 역시 우리는 NC를 믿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역시나 또 4번이에요. 다 족보가 있는 겁니다. 보고 따라하세요. 아이! 아이, 미친놈들아. 이걸 다 빨아가냐. 아, 나 좋다 말았네, 오늘. 어우, 씨. 일러머 새끼들. 8개를 빨아가네. 하나 뚫는데 이건 몇 개 빨아가냐. 5개인데, 이 새끼들아. 안해, 이씨.